안녕하세요. 도어의 이승진입니다. 오늘은 베가 시크릿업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알알롬을 깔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문제를 해결하고 이제 다시 세팅을 들어가야 돼요. 그 세, 그래도 구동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세팅은 할게요. 근, 하, 근데 제가 이걸 학원에서 쓰다가 갑자기 피 꺼졌는데 보니까 갑자기 안 켜져요. 안 켜지는 거 보고 하드브릭인 줄 알았는데 하드브릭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그, 저, 다시 킬게요. 지금 저, 키, 켜지죠. 하, 이게 이번 버전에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 음, 뭐가 안 켜진다, 아니면은 뭐 잠금화면에서 반투명하게 보인다, 뭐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알알롬 로고가 보이고 지금 휴대폰이 켜지고 있죠. <clears throat> 아, 이번에 에스디, 에스디에이 분들? 그분들도 보실 건데 이거 잘 찍어야 될 거예요. 이거 첫 번째예요. 저 동영상 리뷰 첫 번째고, 리뷰, 리뷰를 하기보다는 그냥 이거 알알롬을 이번 버, 이번 버전에서 깔면 안 되겠다, 이런 걸 보여주려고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좀만 기다리세요. 이거 부팅, 아, 다 됐다. 자, 안드로이드 업그레이드 중이라고 뜨네요. 이렇게 봐야 되나? 지금 이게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역시 초점이 안 맞네. 이렇게 봐야 잘 보여요. 이렇게. 자, 구십사 개에서 오십오 개, 오십칠 개, 오십팔 개 쭉쭉 올라가네요. 쭉. <coughs> 아이고, 감기 조심하세요. 아, 감기 걸렸어 진짜. Powered by Android 오 점 일 점 일. Upgrade in progress. 음... 이거 언제 되지? 참, 난 나를 기다리게 하는. 아, 근데 다들 베가 시크릿업을 많이 쓰실 거라 제가 생각을 해요. 이게 펜텍이 망하기 직전? 아니, 망하, 망하기라 보기에, 망하다고 하기보다는 이게 위기, 위기 직전에 제가 간신히 이거 물량을 가져왔는데 지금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거 굉장히 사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 이게 삼만 원? 삼만 원이란 아주 획기적인 가격에 이런 스냅드래곤 팔백에 램 이 기가를 팔고 있다니. 붙여주고 막 마침 떴네요. 자, 베트남어로 돼 있으니까 환영합니다는 한국어니까 한국어는 그 아래로 내려가는 게 빨라요. 환영합니다. 환영해야지.
아이피 타임. 아, 연결 상태 확인 중. 건너뛰기, 건너뛰기, 건너뛰기. 다음, 그냥 다음. 오케이, 됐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알알롬인데, 알알롬은 사실 씨엠롬을 기반, 기반으로 한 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모든 게 뭐 씨엠이, 씨엠이다, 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앱도 몇 개 없어요. 이거는 커스텀 롬에서 가장 좋은 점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씨엠롬은 좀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저 이런, 이런 거 바꿀 때 조금 어지, 어지러워져가지고 저도 살짝 찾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알알롬은 추가 설정에 들어가면 깔끔하게 이게 잘 돼 있어요. 뭐 알림 서랍 아니면 상, 아니, 아니, 상태바, 상태바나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뭐 최근 실행 목록, 뭐 잠금화면, 뭐 이런 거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있고, 거의 알알롬이랑, 아니, 알알롬이 씨엠롬이랑 거의 기능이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걸 정식으로 오피셜로 지원하는 그런 기기들은 이게 업데이트까지 된다는 거 참고하시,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이번에 피치블랙이라는, 피치블랙 맞나? 이게 들어간데, 이게 알알롬이, 알알이 제공하는 하는 그런 바탕화면, 아니, 그런 테마라 해야 되나? 적용을 하면은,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야간에 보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안, 뭐, 이 휴대폰이 만약에 액정이 아몰레드다. 만약에 제, 아니, 펜테크는 아몰레드가 없, 없겠지. 아니, 아이언 투 말고 아몰레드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펜테크는. 근데 아몰레드가 들어간 기기 뭐 칠이, 칠이나 아니면은 뭐 에스 쓰리 이런 거는 이런 게 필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같아요. 그다음에 테마는, 자, 일단 시스템 기본값이 있고, 여기로 테마가 쭉 있는데, 더 많은 테마 얻기를 하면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 테마를 더 많이 볼 수가 있고, 그 테마를 받을 수 있어요. 받아서 바-, 변경을 하면은 다 바뀌어요. 한마디로 뭐 시스템을 거의 다 개조를 시키는 그런 거라 봐야 되나. 자, 일단 전체적으로 다 빠리빠리 돼요. 빠리빠리한데 이 롬이 문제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아까 보신 대로 저한테도 문제가 일어났는데, 부팅이 안 된다거나, 부팅이 안 된다거나, 가끔씩 뭐 잠금화면 버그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음, 무슨 버그라 해야 되나?
이게 각, 전에는 블루투스 오작동 버그가 있었는데 그건 씨엠롬에, 씨엠롬이 다 그런 거였고, 그 외에 지문인식 안 된다, 뭐 이런 거, 이런 저 디엠비 안 된다, 어, 뭐 통화 품질이 조금 안 좋아진다, 그런 거 빼고는 쓸만한 롬인 것 같은데, 제일 치명적인 거는 역시 부팅이 안 된다는, 부팅이 안 된다는 거죠. 이번, 이번 버전에선 그러고 전 버전에선 안 그랬어요. 제가 전 버전을 확인을 했어요. 근데 이번 버전을 한 삼 일 정도 썼나? 삼 일 썼을 거예요. 삼 일. <clears throat> 삼 일 썼는데, 삼 일 썼는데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는 건 분명 어떤 문제가 있어요. 저는 이걸 항상 뭐, 저, 저, 뭐라 해야 되지? 그, 커널, 커널 에디터에서 코어 두 개를 꺼놓고 쓰는데 저는 그게 그건 줄 알았어요. 근데 초기화하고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또 이래요. 또 이러고, 아니, 계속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저는 아, 이번 버전의 알알롬은 좀 쓰지 않는 게 좋겠다. 아니, 이거 사실 테카페에서 포팅하는 거지. 정식 알알롬은 이러지 않을 건데, 테카페에서 포팅한 알알롬, 뭐 베가 알쓰리? 아니면 아이언, 아이언 투, 시크릿업, 시크릿노트 이런 계열들은 이번 버전을 쓰지 않는 게 좋겠다. 이게 제 의견이고, 그리고 이 외에도 다양한 롬이 있어요. 뭐 씨엠, 당연히 씨엠 오피셜은 아니지만 테카페에서 개조한 롬이거나, 아니면 뭐 미유아이, 아니면 카본롬? 아, 카본롬도 사실 씨엠, 씨엠을 기반으로 한 거고, 블리즈팝? 아니면은 음, 또 뭐 있더라? 아, 파본노트 포팅롬. 그건 딱히 팬이 없어서 문제고, 다양한 롬들이 있으니까 차라리 그게 더, 그걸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전에 알알롬이랑 똑같은데 이번에 버그가 좀 많이 생겼어요. 심, 제가 쓰기에도 좀 치명적인 버그라서 다음 전 버전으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전 그냥 순정으로 가겠어요. 그게 제 의견이기도 할 것 같네요. 오늘은 베가시크릿업 알알롬 후기였고요. 어, 다음에는 뭘 올릴까? 제가 집에 유물이 몇 개 있는데 그거를 한번 포팅, 아니, 그걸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오늘은 베가시크릿업, 음, 알알롬 후기였어요. 어, 수고하셨습니다.